예배에 관한 서른한 가지 묵상. 찬송가. 온전한 찬송가를 부르자. 할렐루야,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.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. 흔히 교회에서 찬송가를 부를 때 찬송가의 제삼 절을 생략하고 부르는 경향이 있다. 이것이 사소한 문제일 수도 있다는 것을 나도 부인하지 않겠다. 그러나 이럴 경우 예배자들은 찬송가에서 얻을 수 있는 영적인 복을 잃어버리게 된다. 왜냐하면 대개 찬송가 가사의 전개 구조는 설교의 전개 구조와 유사하기 때문이다. 설교의 끝부분을 잘라버릴 수 없듯이 찬송가의 마지막 절을 잘라버릴 수는 없다. 그렇게 하는 것은 금사슬의 고리 한 개를 끊어버리는 것과 같기 때문에 찬송가 전체의 가치를 크게 떨어뜨린다. 그런데 삼 절을 빼고 찬송가를 부르는 현상 속에는 예배를 빨리 끝내버리고 싶다는 동기가 숨어있다. 예를 들어보자. 주 달려 죽은 십자가 라는 찬송가를 부를 때 우리는 복잡하고 시끄러운 세상을 잊고 정성을 다해 영광의 왕을 경건하게 경배하고 싶은 마음으로 충만해진다. 그런데 갑자기 사회자가 거칠고 큰 목소리로 삼 절과 사 절은 생략하고 일 절과 이 절만 부르겠습니다 라고 말하면 우리의 마음은 급속히 차가워진다. 이 문제와 관련하여 우리는 몇 가지를 생각해야 한다. 첫째, 모든 훌륭한 찬송가들의 가사가 함량 미달의 절들을 제거하는 편집 과정을 거치고 살아남은 절들이다. 통상 찬송가 한 절을 부르는데 채 일 분도 걸리지 않는다. 셋째, 최고의 찬송가들 상당수는 수준 높은 사람들까지 모두 만족시킬 수 있도록 최대한 축약된 것이다. 이런 점들을 고려해 볼 때 우리는 예배를 지루하게 여기는 사람들이 예배를 빨리 끝내기 위해 찬송가를 생략해 부르는 것이라고 결론 내리지 않을 수 없다. 주여, 예배를 지루하게 여겨서 빨리 끝내려고 애쓰는 우리를 용서하소서. 아멘.